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한번 해봐도 돼?
1차, 지뢰다.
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한번 해봐도 돼?
뭐?
일로 와봐. 이것 좀 가져갈래? 나 궁금한 게 있어. 좀 멀리 있다가 일로 다시 와줘. 큰 소리 나면 일로 다시 와줘. 알았지?
고민해볼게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
어디 있지? 아까 지뢰가 어디 있었는데? 아, 이거다. 아, 죽네. <laughs> 아, 죽네. 아, 삽으로 저거를 때리면은 없어지나 했지. 아, 그래도 좀 터지고 조금 이렇게 갈 시간이 있는 건가 했지. 없네. 죽네.
어? 어?
<laughs>
저기요? 저기요?
갈까요?
아, 그러네. 없어지네.
여기 가는 길이 어디죠? 여기 여기
여기 사람이 죽었어요.
여기 뒷문 아니에요?
그럼 이 영상도 저 영상도 다 봐주시면 안 될까요? 봐줘.